제가 오늘은요, 어, 어, 일요일에, 일요일인가? 어쨌든 일요일에 제가 서울 디저트 페어에 갔다 왔어요. <laughs> 예전에도 갔다 왔는데 그땐 먹을 걸 안 샀더라고요. 그때가 장소가 거기 맞는데 오늘 거는 그 서코에서 열리는 서페어 그건데요. <clears throat> 자, 그럼 가져올게요. <laughs> 자, 이제 첫 번째 거는 뭐, 뭐, 뭐 어떤 걸부터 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 개가 이, 이것도 머랭쿠키예요. 제가 머랭쿠키만 많이 사가지고 먹는 것만 일단 할게요. 마지막에는 물건을 할게요. 일단 이거, 이거는 머랭쿠키인데 어, 맛은 엄청 되게 맛있어요. 그 다음은 콜라 머랭인데요. 이건 콜라라서 그런지 찐득찐득거리고 원래 찐득거리는 거 그런 거죠. 뭔가 좀 굳어있는 성질 같은 거. 머랭쿠키, 원래는 머랭쿠키가 잘 녹잖아요, 혀에서. 근데 요거는 좀 딱딱해요. 아, 이거는 통이 그 비닐봉지에 있는 거라서 절대 다시 못 보관해서 여기다 놨어요. 다 먹어가지고. 콜라 머랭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만든 사람이 지큐? 지큐라고 써있나? 어쨌든 그러네요. 열렸나? 그 다음에 구름인가 솜사탕 같은 건데 맛은 그냥 구름처럼 진짜 좋아요. 식감도 되게 좋고 맛도 맛있었는지 두 개 샀는데 <laughs> 하나를 먹어버렸어요. 다. <laughs> 그래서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은. 마지막에 다 먹어야지. 다음은 이건데요. 이 머랭 쿠키로 꽃, 꽃을 만들어봤, 꽃을 만든 건가 봐요. <laughs> 이런 것도 진짜 있어요. 이, 이거 뭐더라? 뭐, 썩지 말라고 하는 건가? 어쨌든 모르겠지만 캐비닛? 디저트 캐비닛? 모르겠다. 이거 꼬치에 생겼는데요. 두 개는 먹었어요. 그냥 부셔졌길래. 근데 마, 마, 그다지 맛이 좀 달라요. 핑크색은 어 뭐랄까 <laughs> 잘 모르겠고 파란색은 뭔가 소다맛 같은 거랄까? 어쨌든 잘 모르겠고요. 다음은 최초로 색깔이 제일 많았고 제일 먹어, 먹었던 제가 제일 맛있게 만드는 걸 골랐던 이거 이것도 근데 이게 잘 안 닫혀요. <laughs> 그래서 닫을 때가 힘들었어요. 이 두, 이거는 다 닫을 수 있는데 이것만 잘 안 닫아지더라고요. 진짜 힘들었어요. 마지막 단계 짜잔! 미니 머랭. 이거는 바닐라 같은 맛이었더라고요. 바닐라인가? 어쨌든 이름은 까먹었고 바닐라 같았어요. 맛은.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여, 여러 것보다 이게 제일 맛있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물건들 소개. 자, 첫 번째 거는 이건데 이건 떡메모드더라고요. 이 뒤에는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가 있고요. 다음 단계도 이번에 피카츄 부채. 이건 그냥 산 게 아니고 다른 뭐 뭐였더라? 어쨌든 어떤 거 산, 샀는데 이걸 받았어요. 어... 아, 뭐 혈액인가 그거? 뭐 혈액대로 음료수 주는 건데 일단 음료수를 선택하고 그거에 맞는 어떤 거 있잖아요. 뭐, 음, 만약 제가 A, A, 만약 지금 제가 A, 에이비형이라면 이렇게 에이비형 써주고 여기 어떤 음료수 통에 어떤 통에다가 음료수를 담아줘요. <laughs> 근데 두 개, 두 개 사시면 이거 드린다고 해서 이거 주셨거든요. 피카츄고 뒤에는 이렇게 꼬리가 있어요. <laughs> 만드신 건가? 잘 만드셨다, 만드셨다면. <laughs> 이거 변신. 피카츄 엉덩이 범. 피카츄 돌기 딱 돌기. <laughs> 안돼! <laughs> 날아갔어. 어째 귀여워요. 자, 그럼 안녕. 와.